안녕하세요, 하방망입니다. 네, 저희 또 복귀자분들이나 뉴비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 3편 커뮤니티, 네, 커뮤니티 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뮤니티 편은 와우 관련된 <laughs> 커뮤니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일단은 한번 알아볼 사이트는 아콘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이 아콘을 검색하시게 되면은 이제 월드오브워크래프트 아콘이라는 사이트가 있는데요. 이건 주로 이제 영어로 되어 있기는 한데, 사실 와우 관련된 사이트 중에서는 영어를 잘 하시면은 사실 와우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조금 어렵긴 한데, 요거는 이제 세기 티어 리스트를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요 사이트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 랭킹 DPS 랭킹 신화라고 되어 있죠. 요게 무슨 말이냐면은 실질적으로 저희가 세기나 레이드를 보면은 이게 로그가 남게 되거든요. 전투 로그가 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로그를 바탕으로 해당 직업군들이 평균적으로 로그 점수를 매겨서 던전에서 어느 정도의 딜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랭킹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아직 내부전쟁 세기 시즌 안 했기 때문에 이건 아직 용군단 시절의 랭킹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DPS가 안 나오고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났기 때문에 신화 점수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요게 시즌 시작하시면은 DPS가 어떤 직업군들이 세기에서 딜을 어느 정도 넣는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다른 직업은 잘 모르니까 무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전이 가면은 26개 직업군 중에서 19등, 완전 핫발이죠. 똥통에 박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참고를 할 수 있는 게, 우리는 이 탤런트에서 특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OPGG나 롤 관련된 사이트 이런 데 보면은 어떤 특성을 몇 어느 퍼센테이지로 선택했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 사람들은 이런 특성을 많이 선택했구나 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특성을 보시고 이런 걸 참조하셔가지고 특성을 선택하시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런 특성을 알려주는 사이트들이 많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와우 레이더라든지, 이거는 메모장을 살짝 켜드려야겠네요. 특성을 알려주는 많은 사이트들이 있는데 와우 레이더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와우 레이더. 아, 네, 여기 뜨네요. 그래서 어떤 특성을 했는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전딜 없나? 전탱밖에 없네요. 큰일 났다. 이분 씨는 전탱 연습하고 있길 잘하긴 하네요. 전탱분 특성 어떻게 했는지 볼까요? 안 가르쳐 주나요? 치사하게? 요건 아직 시즌 안 열려서 저희가 확인할 수 없는 것 같은데, 자, 와우 레이더에서 볼 수 있는데, 이게 단점이 뭐냐? 와우 레이더는 이제 상위권들의 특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다를 수 있는 게 이제 초고단러들과 저희들의 상황은 좀 많이 다릅니다. 이게 롤도 이게 최상위권 챌린저들의 특성이랑 우리가 하는 특성이랑 조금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이분들은 이제 상위권에 쓰는, 아니면 팀적으로 어느 정도 이야기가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해당 특성을 선택하는 게 사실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특성들과는 조금 괴리감이 있을 수 있다. 감이 있는 특성이 존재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참고하는 것은 조금 애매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와우헤드라는 사이트가 있는데, 이 와우헤드라는 사이트에서도 특성을 제공을 하기는 합니다. 제공을 하기는 하는데, 이 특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죠? 굉장히 좀 안 맞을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확실하고 양질의 정보를 원하신다면, 이거 왜 이렇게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추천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걸로 보시는 것보다는 열렸을 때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더 많이 선택을 했는지 이런 걸 확인해 가시면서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양질의 정보를 들고 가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우 헤드보다는 이 사이트를 참고하시거나, 아니면은 와우 맥스롤 Maxroll이라는 사이트가 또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구독하라고 하네요. 구독하면 뭐 좋은 거 해주나? 이런 식으로 이제 특성 가이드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Maxroll은 제가 뭐 추후 또 설명을 드릴 건데, Maxroll이랑 이번에 에코 공대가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Maxroll의 에코 공대원으로 있는 뭐 무전 선수가 요 글을 썼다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참고하시면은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네, 다 영어로 되어 있어서 좀 애매하긴 한데 저희는 영어가 있어도 뭐 어렵지 않죠. 요거대로 특성만 긁어서 심크를 써보면은 바로 딜 사이클을 어떻게 하는 건지 확인할 수 있을 거니까요. 네, 영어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꼈다도 나오네요. 맥스롤 같은 경우에는. 자, 그런 식으로 일단은 요 다시 아콘으로 들어와서 아콘에서 이런 특성들을 보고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레이드 특성. 레이드 특성은 와우 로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우 로그. 예, 와우 로그를 치시면은 또 외부 사이트 참 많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일단은 지금 내부전쟁 아무것도 없으니까 용군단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이 아미드라시를 여기서 하필 또 무전이 1등을 했네요. 템렙 527로 1등을 했는데 요 분을 한번 볼까요? 이제 레이드 특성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와우 로그를 누르시면은 여기 뜨시죠? 여기 직업 특성을 볼 수가 있거든요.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시려면 이분을 클릭하시고 또 한 번 더 클릭하시면은 이분의 요약으로 가시면은, 요거는 추후 제가 로그 보는 법 같은 것도 조금 뭐 원하신 분들이 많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로그 보는 법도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눌러서 show more를 누르면 당연히 이 사람이 어떤 특성을 썼는지 보입니다. 요게 해당 네임드, 이 저번 시즌 레이드였던 광염의 피락 네임드에서 세계 1등을 했던 사람이 썼던 특성인 겁니다. 요거는 난이도에 따라서 저희가 설정할 수 있고요. 주로 또 이게 신화 난이도에 따라서 특성이 또 조금 달라질 수가 있어요. 영웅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특성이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난이도에 맞는 딜을 잘했던 사람들을 표본으로 삼아서 그 사람들의 특성들을 보고 그 사람들의 뭐 딜 사이클도 볼 수가 있거든요. 입힌 피해를 보시면은 뭐 시전 이런 거 보시면은 이 사람이 어떤 순서로 뭘 했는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타임라인 이런 거 보시면 알거든요. 뭐 딜을 어떻게 했는지. 내가 이대로만 넣으면은 나도 줄진연합의 심장이 될 수 있다. 아니, 한국 와우의 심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이대로 그대로 복사해서 한다면, <laughs> 기계처럼 이렇게 딜을 한다면. 네, 그런 식으로. 자, 와우 레이드 특성은 와우 로그에서 해당 네임드별로 특성이나 이런 딜 사이클이 조금 조금 다릅니다. 이런 거는 이제 먼저 잘했던 상위 로그를 찍으신 분들 상위 로그 거를 참조해서 딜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와우 로그는 이렇게 사용하는 추천. 그 다음에 정리 한번 해볼까요? 다시 중간 정리. 이 아콘은, 와우 아콘은 세기 특성 선택할 때 참조. 그 다음 레이더는 뭐 특성을 참조할 때는 아니라 이거는 그냥 점수 보는 사이트랑 뭐 세기 경향 이런 거는 볼 수 있겠죠. 세기 트렌드 이런 거 뭐 확인하시면 될 거고, 이거는 이제 세기 악기들 위주로 보는 사이트겠죠. 와우 로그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있는 게 와우 헤드가 있죠. 이 와우 헤드는 주로 어떨 때 쓰냐면은 이게 진짜 계륵 사이트인데 여기서 특성을 보시면 안 돼요. 주로 제가 아까 아라카라의 뭐 낭충봉화 그거 했지 않습니까? 그 낭충봉화를 했을 때 이 탑기어에서는 아이템을 검색할 때 영문으로 쓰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문 아이템을 확인할 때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라카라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아라카라의 낭충봉화 이렇게 뜨시잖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퀘스트 NPC의 위치나 이런 거 확인하실 때는 와우헤드를 쓰시는 게 편합니다. 낭충봉화인데 이거를 영문으로 하시려면은 여기 언어에서 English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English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영어 원문인 아라카라의 뭐 scabbard 이렇게 뜹니다. 요거를 긁어서 그 탑기어 하실 때 검색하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할 때 아이템 검색에 이렇게 검색하는 겁니다. 쉽죠?
자, 그러면은 어떻겠죠? 와우헤드는 퀘스트 NPC 위치나 아이템 체크할 때 용이하다. 네, 이렇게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아니면은 특정 아이템. 자, 아까 아라카라 이거 볼까요? 이거 저 영어 못하기 때문에 다시 한글로 바꾸겠습니다. 이 아이템이 어디에서 드랍하는가 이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바녹스라는 정예 몬스터가 떨구네요. 이 아바녹스가 그럼 뭐냐? 아바녹스는 아마 이 아라카라의 도시 1렘 네임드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바녹스. 네, 던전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이죠. 그리고 이 해당 네임드가 어떤 아이템을 떨구는지에 대해서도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퍼센테이지도 나와 있네요. 그래서 이런 거 참조해서 와우헤드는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은 조금 더 좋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니까 온갖 커뮤니티를 한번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제가 주로 쓰는 건데, 와우 인벤이랑 와우 그건 또 뭐 있죠? 루리웹. 루리웹은 제가 안 써서 모르겠습니다. <laughs> 안 써서 아예 모르겠고, 그 다음에 와우 인벤이 있고, 그 다음에 포션 사이트가 있죠. 이 포션 사이트 한번 볼까요? 이 와우 포션 같은 경우에는 와우에 관련된 이제 뉴스들, 뭐 어느 업데이트가 있을 거고 테스업에 대한 뉴스들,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고인물들이 아니면 사실 이 사이트는 크게 보지 않아도 되고요. 엔간하면은 저희 보통 와우저들은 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게 와우 인벤이죠. 와우 인벤에서도 엔간하면은 직업 게시판은 잘 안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 직업 게시판에는 다른 앞에 나왔던 사이트들에 대한 정보들보다는 조금 더 카더라 통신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거보다는 주로 이런 데는 이제 뭐 레이드 게시판의 정보나 세이 게시판의 정보들을 그냥 눈요기로 보실 때, 아니면은 월루 하실 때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사사계 정말 재밌습니다. 보시면은 <laughs> 온갖 인간 군상이 다 있는 사사계, 요거 월루 하실 때 정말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알아본 와우 아콘, 이제 와우 관련된 커뮤니티 한번 알아봤는데요. 와우 아콘과 레이더, 와우 로그, 와우 헤드, 맥스롤, 와우 인벤 등등. 그래서 이런 사이트에서 이제 와우 관련된 정보를 얻으시고 하시면은 조금 더 밀도 있는 어떤 아제로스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일단 제가 처음이지만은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뉴비분들이나 복귀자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은 이 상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하방망이었습니다.